우리들생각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합니다. 세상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려주는 구연이입니다. 오늘 탈무드 이야기. 첫 번째 이야기, 기도의 응답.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을 태운 배가 항해 중에 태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러자 사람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신이시여, 저를 불쌍하게 생각하셔서 구해주십시오. 하나님, 태풍을 멈춰서 저 좀 살려주세요. 고향의 자식과 마누라가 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태풍은 전혀 멈출 생각이 없었습니다. 오히려 태풍은 더 거세게 불었습니다. 다들 각자 자신을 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구석진 곳에 랍비는 그저 이 상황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. 그러자 한 사람이 랍비에게 물었습니다. 랍비님은 이렇게 태풍이 부는데 무섭지 않으신가요? 왜 기도를 올리지 않습니까? 한 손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잠시 후 랍비는 눈을 감고 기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거칠게 불던 태풍이 조금씩 조금씩 잠잠해졌습니다. 누군가 랍비에게 물었습니다. 랍비님, 어떻게 기도를 올리셨습니까? 저희가 기도를 할 때는 태풍이 멈추지 않았는데 랍비님이 눈을 감고 기도를 올리시니까 그렇게 무섭게 불던 태풍이 거짓말처럼 멈췄습니다.
아, 다른 건 없습니다. 여러분은 각자 자신을 구해달라고 신께 기도를 드리셨는데 전 다만 저를 구해달라고 하지 않고 여기 배 위에 있는 여러분들이 고향에 무사히 안전하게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올렸습니다. 그렇습니다. 신께서도 나를 위한 기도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입니다. 나 자신이 아닌 타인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 신께서도 기도에 응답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 이야기, 노인의 선물. 무더운 여름날 한 노인이 땀을 흘리며 나무를 심고 있었습니다. 마침 그 옆을 지나던 한 젊은이가 노인에게 물었습니다. 어르신, 이 나무는 얼마나 지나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? 몇십 년은 지나야 열매를 맺을 걸세. 그렇게 오래 걸린다면 어르신은 이 나무가 열매를 맺기 전까지는 보시지 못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왜 더운 여름날에 힘들게 나무를 심고 계신 겁니까? 내가 나의 할아버지에게 받은 열매를 내 손자에게 주려고 하는 걸세. 내가 어릴 때 내 할아버지가 심은 나무의 열매로 더운 여름날 내 갈증을 시원하게 풀어주었지. 정말 감사했어. 그래서 내 손자들에게도 그런 좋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나 역시 내 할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내가 보지 못할 열매를 위해 나무를 심고 있는 것일세.
이게 내가 미래의 손주들에게 주는 큰 선물일세. 세 번째 이야기, 선과 악. 대홍수가 몰려온다는 소식에 모든 짐승들이 노아의 방주로 피신하였습니다. 선도 노아의 배에 타려고 했습니다. 그러자 노아가 말했습니다.
이 배에는 쌍으로 이룬 것들만 태울 수 있네. 자네 선은 혼자여서 태울 수가 없으니 짝을 찾아오지 않는다면 태워줄 수가 없네.
선은 짝이 될 만한 상대를 찾아다녔습니다. 한참을 찾아다니는데 나무 밑에 웅크리고 있는 악이 보였습니다. 아가, 아가, 나랑 짝이 되어주지 않을래? 노아의 배에 올라타갖고 대홍수에서 피신하자. 대신 내 소원을 들어줘. 나중에 홍수가 끝나고 배에서 내려오더라도 언제까지 어디든지 함께 다녀줘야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알았어. 앞으로 쭉 너랑은 어디든 함께 다니도록 할게. 이로써 선과 악은 노아의 방주에 올라타게 되었고, 그 후로도 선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항상 악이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. 구연이가 들려준 탈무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